안녕하세요. 전국 프로페셔널 엔지니어 클럽 12기 남철우입니다. 오늘은 냉각수랑 부동액 누수 테스터기에 관한 리뷰를 하겠습니다. 네, 레이입니다. 요 제 차예요. 네, 냉각수 누수 테스터기를 할 때 냉각수가 있는 경우에 하는 테스트 방법인데요. 라지에타 캡을 열어주세요. 네, 냉각수 보조통 타입이면 보조통 타입에 맞는 브라켓이 있는데요. 요거는 세트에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라지에타 캡이 브라켓이 있어요. 요걸 이용해서 라지에타 연결해 주면 되는데, 지금 한 손으로 영상을 찍으면서 한 손으로 작업을 하려니까 쉽지가 않네요. 네, 이게 또 쉽지 않죠. 요 제품이 저도 지금 작업장에서 처음 본 요런 장비인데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장비니까요. 우리가 부동액 작업을 했을 때 그 작업이 과연 잘 됐는지 확인하고 부동액을 넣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일처리가 더 단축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브라켓을 연결하고요. 그 다음에 요 수동 펌프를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해줍니다. 말 그대로 압력을 넣어주는 기능을 하는 거니까요. 네, 예, 이렇게 요 브라켓에 압력 펌프를 연결해 주고요. 예, 그리고 나서 압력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네, 자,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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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 압력이 세네요. 예, 아무래도 제가 뭐 누락시킨 것 같은데, 아, 예, 라지에타 보조통으로 가는 호스가 열려 있네요. 그러면 당연히 압력이 세겠죠. 네, 요거는 특수공구로 이렇게 막아주겠습니다. 막아서 특수공구 바이스입니다. 예, 막는 것도 한 번에 안 되네요. 네, 손이 똥손이라. 예, 잘 됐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렇게 압력을 주입해 보면 냉각수 부동액이 어디서 새는지 알 수 있죠. 네, 요렇게. 예, 전혀 이상 없죠? 네, 그렇습니다. 이상 남철우의 자고자팝이었습니다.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